<clears throat> 런던에서 온 평양 여자의 저자 오혜선입니다. 네, 제가 2016년 온 가족이 북한을 떠나서 이 대한민국에 온 지도 이제는 9년이 되었는데요. 지금 아직도 저는 제가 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다는 현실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아직도 저는 북한을 벗어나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곤 하던 그 악몽을 계속 꾸고 있고, 꿈에서 깨어날 때면 제가 제 몸이 이 대한민국에 있다는 현실에 늘 감사하곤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음속에 항상 별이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별은요, 북한의 그 어둡고 불안한 삶 속에서도 나를 지켜줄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그 어떤 그 조건에서도 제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위안 같은 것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저희 마음의 별은 아버지였어요. 저희 할아버지가 김일성과의 그 인연으로 시작이 되어서 저희 아버지는 그 40대 인민군대 장성으로 엘리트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옆에서 본 저희 부모님들의 모습은 늘 불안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아버지에게 나가서 말을 조심해라, 사람들을 멀리해라, 술을 마시지 말아라 늘 걱정을 하셨고, 저도 함께 공부하던 저희 친구들이 하루아침 사이에 엘리트 부모님들과 함께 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늘 불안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늘 그러셨거든요. 아무리 자기가 늙어도 너희들 신세는 지지 않는다고. 하지만 결국은 저희 아버지도 그 혁명화라는 처벌을 받고 함경남도 독성군에서 고생을 하시다 인생의 그 말년은 아들의 집에서 얹혀 사셨습니다. 저는 나이 들어서 이제 결혼을 한 이후에 저희 마음의 별은 남편이었습니다. 저는 권력이 세계의 불안을 느꼈기 때문에 평범한 가정의 그 출신인 저희 남편을 만났는데요. 그 개천에서 용이 났다고 하시죠. 저희 남편은 어려서 공부도 잘했고 또 운도 좋았죠. 그래서 베이징에서 선연유학을 하면서 영어와 중어를 유창하게 해서 성실하고 또 능력 있는 이런 남편을 만나면 저는 또 이 북한에서라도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이후에 저의 삶은 제가 그렇게 바랬던 그 평범한 삶은 너무나 가난하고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저희 아들이 그 희귀병에 3살에 걸렸는데요. 남편이 아무리 외교관으로 열심히 일을 해도 우리 그 남편이 벌어오는 월급으로 아이의 약이라든가 또 음식도 제대로 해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는 저희 마음속의 별의 그 한계를 그때 느꼈었는데 북한의 평양 의사들도 저희 아이는 불치병이라고 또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를 살리자면 외국에 나가야 한다 하는 그런 일념으로 정말 필사적인 노력을 끝에 저희들이 덴마크에 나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덴마크에서도 북한 외교관의 삶은 너무 가난했고요. 그때 저희 남편이 받는 월급이 미화로 400불이었어요. 근데 한 달 우리 아이 약값이 300불이었거든요. 정말 남편은 그때 아이 약값을 마련하기 위해서 돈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 뭐 굳은 일, 마른 일, 험한 일 가리지 않고 다 했었습니다. 저는 유럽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늘 그 나라의 복지제도 그리고 자유롭게 사는 그 사람들이 부러웠고, 그리고 북한 사회제도의 문제점, 그리고 현 제도 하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미래가 없겠구나 하는 것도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아이들은 자유로운 세상에서 살게 해야겠다 하는 그런 삶의 목적, 그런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농구는 아무리 굶어 죽어도 정자를 베고 죽는다고 합니다. 저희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그 정자돈만은 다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정자돈을 밑천으로 해서 4년 후에 다시 영국으로 나왔고, 또 영국에서 그때는 그 복지제도의 수혜자가 되어가지고 저희 아이 큰아들은 10년 만에 그 병도 고쳤고, 또 아이들은 자유롭고 또 현대적인 그런 교육을 받으면서 잘 자랐습니다. 4년 후에 다시 북한으로 소환장을 받게 되었는데 그때는 정말 돌아가기가 싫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젊었으니까 한 번은 더 기회가 있겠지. 그리고 또 부모님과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그 이후에 북한에서는 김정일이 사망하고 김정은의 세습 통치가 시작이 되었는데, 김정은의 통치는 그 할아버지 아버지를 능가하는 그런 혹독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나가야겠다 하는 그런 심정으로 열심히 또 노력을 해서 다시 영국에 이제 파견을 받게 되었는데, 그때는 저희 큰아들이 평양의 인질로 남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아이들에게 자유를 주리라고 꿈꿔왔던 저희 숙원이 그 순간에 이제 저는 좌절되었다고 저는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영국에 큰아들을 남겨놓고 우리들끼리만 나와서 이제 생활을 하는데 한 1년이 지났을까요? 저희 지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빨리 평양에 가보라고, 며칠 전에 자기가 평양에 출장을 갔다 왔는데 외교관에 지금 나가 있는 자식들을 부모들이 부담으로 유학을 시킬 때 대한 그런 지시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대상에는 제한이 있는데 어떤 애들이라면 현재 대학생 재학 중이면서 사회 과목이 아니라 자연 과목, 그러니까 수리공학 학부를 전공하는 학생들로 제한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때 확 쾌지를 불렀어요. 왜냐하면 6년 전에 제가 영국에서 북한으로 돌아갔을 때 만약 우리 아이를 관례대로 외국어 대학에 편입을 시켰더라면 4년제였기 때문에 지금은 사회생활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그때 제 아들이 너무 아팠기 때문에 제가 고집을 피워서 6년째 우학대학에 보냈거든요. 그런데 그게 수리공학부에도 속하게 됐고 아직 6학년에서 졸업반에서 아이가 붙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그 다음날 출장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그 한 며칠 후에 평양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제가 떠나기 전날에 남편에게 선언을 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번에 우리 아들을 데려오는데 성공을 한다면 절대로 다시는 북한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그리고 우리 남편은 보름 만에 아들을 데리고 나오는데 성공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들은 이 대한민국으로 오길 그 준비를 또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도착하기까지 모든 가정 하나하나가 다 너무 기적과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살면서 저희 아버지와 남편이 저희 마음의 별이라고 늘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그 별보다 더 큰 하늘이 저를 내려다보고 계셨구나. 그리고 제가 힘들고 좌절할 때마다 항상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구나. 이런 걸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북한의 엘리트들은 저희들처럼 아이를 사랑하고요. 저희들처럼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북한의 엘리트들은 언제 숙청당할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과 그리고 그 사회제도의 모순 속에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북한 엘리트들이 권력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영혼은 너무 공허하고 메마릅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합니다.